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미친 할아버지를 피해 탈출하는 공포게임 grandpa. granny의 영향을 받아서 아마 만든 게임 같고요. 눈치 못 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보이십니까? 이 할아버지. 아마 이 할아버지를 피해서 이 집에서 탈출하는 곧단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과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. 오, 느낌 완전 괜찮은데? 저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거든요? 느낌 괜찮아요. 아, 근데 문 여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할아버지 쫓아오면 바로 죽잖아, 이거. 문 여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, 이거. 초록색 갈키다. 자, 먹어주고. 약간 먹는 느낌은 헬로네이버랑 좀 비슷. 아! 깜짝! 아이템 먹은 상태로 그냥 부활하네? 이건 좋다. 제 생각에 소리를 조금 듣는 것 같거든요, 이 할아버지가? 이 할아버지가 귀가 좋으세요, 지금. 제가 대충. 이분은 누구시죠? 아, 무서워서 보기 싫다는 거죠, 지금? 뭐야, 뭐야? 아, 좋아. 열쇠로 콧구멍을 4번 찔렀는데 반응이 없어요. 죽은 사람이에요. 자물쇠 너무 큰 거 아니냐, 이거? <laughs> 자물쇠가. 자, 이쪽에는 자물쇠로 열어야 되고. 오케이, 확인. 아! 아! 저 좀 가려주세요! 아! 아, 또 죽었어! 아, 뭐야, 왜 이렇게 어려워? <laughs> 왜 이렇게 어려워? 아, 더럽게 어렵네, 정말. 경찰 손에 열쇠가 있었다고요? 헉! 근데 못 먹어요. 설마 지금 내 오른쪽 손에 열쇠가 있어서 지금 못 먹는 거니? 그럼 버리든가. 버릴 수 있네. 오케이. 자, 새로운 아이템을 얻었다 이거예요. 이 열쇠 어디서 써야 되는 거지? 열쇠 주인분! 열쇠 주인분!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아까 그 경찰. 경찰 옆문은 실버키로 열 수 있겠다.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 좋아. Alright! 정답은 여기였어! 이거 뭐지? 여기 뭔가 거울 같은 거 두면은 뭔가 레이저 반사돼가지고 뭔가 문이 열릴 듯한 느낌인데? 버리고, 문 열고, 문 열고, 열어주고. 와, 아이템 하나도 없어요. 거지 같은 공간. 여기 겨우 왔더만. 할아버지 온다, 할아버지 온다. 자, 숨어요. 절대 걸리지 않죠. 좋아요. 지금이야. 왜 안 나가지지?
잠깐만, 뭐지? 좀 나만 이상해요? 아니, 나 나가고 싶은데. 됐다. 겨우 나와졌네. 아니, 그래서 이 방에서 얻을 수 있는 건 뭐죠? 왼팔님이 이 정도 했으면 됐어요. 환불하세요. 아니야! 벌써 포기하지 말게나, 자기네들, 제군들. 벌써 포기하지 마! 이 게임이 재밌을 수도 있지 않은가! 벌써 포기하기엔 일러. 아직 조금밖에 안 해봤다고. 벌써 포기하려 들지 마. 내 생각엔, 아! 빨간 키! 오케이, come on, baby! 오케이, red key, red key, red key, red, red, red key. 난 찾았지. 좋아, 열어버리기. 헉! 괜찮아? 뭐야? 좀비야? 잠깐 문 닫고 대화를 시도해보자고. 아저씨? 아저씨! 아저씨! 아, 뭐야, 팔 왜 이래 또! 뭐야, 만지고 싶은 거야? <laughs> 뭐야, 뭐야. 아, 이 게임 주인공도 이상해. 다 다른 데 갑시다. 이것은 이상해요. 들켰다, 들켰다, 들켰다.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 도망, 도망, 도망. 다른 곳으로. 전기톱이다! 좋았어! 죽었지만 전기톱 얻었어요. 이 게임은 어차피 죽어도 아이템 그대로 유지되거든요? 이 전기톱으로 어딘가를 잘라야 된다 이거지? 좋았어. 뭐를 잘라야 되는 거지? 전기톱으로 자를 수 있을 만한 거. 나 어떻게 사고 쳤어요. 이런 생각 없었는데? 나 어떡해. 아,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아요? 아닌 것 같아. 저 할아버지 화났는데요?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아요? 이렇게 되면 레이저가 사라진 거라고? 아, 나 잘했네. 아, 좋아. 아, 나 뭐 잘못한 줄 알았네. 좋아, 갑시다. 레이저가 사라졌대요, 이렇게 하면. 아, 레이저 사라졌네. 좋아요, 좋아요. 자, 이제 전기톱 필요 없을 것 같아. 전기톱 대충 여러 데 두고 다른 아이템을 또 찾아보자. 아, 맵이 넓어지니까 좋다. 잉크도 있네. 들켰어요, 들켰어요. 할아버지한테 들켰어요. 잡히면 안 돼요, 잡히면 안 돼요. 저 사람은 누구죠? 이 사람은 누구죠? 여긴 어디야? 뭐야? 너. 고마워. 날 도와주는 거, 놀리는 건. 얘 아니었으면 죽을 뻔했다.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뭐야?
나 죽은 거야? 나 죽었어요. 생매장 당했어, 생매장. 아, 너무하네. 일단 저쪽에 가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저쪽에 그냥 가면 죽는 것 같아요. 아, 왼쪽에 함정이 있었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함정이 없는 쪽으로 가면 되는 거였네. 깜짝 놀랐네. 왜 그래, 왜 그래. 무서워, 무서워? 무서워? 아, 무서워서 그러는구나. Crowbar다. 오케이. 뭐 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져갑시다. 2가 있는데? 여기 영어? 2 2. 이거 봐, 영어 2가 있다는 건 되게 수상하죠? 이게 왜 여기에 2가 있지? 이런 거 추리해봐야 돼요. 알죠? 아, 부츠 생김새라고. 신발이구나. 오케이, 알았어요. 자, 이걸로 엘리베이터를 열 수 있다고 합니다. 우와! 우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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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타는 거지? 빨리 빨리 빨리! 다행이다! 죽을 뻔했어, 죽을 뻔했어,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아, 다행이다. 죽지 않았어요. 아, 초록색 키를 가져왔어야 됐구나. 이 사람 살아있는데요? 초록색 키를 가져와야 돼. 아, 여기 있다. 좋아, 초록색 가져왔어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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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. 쟤는 왜 저러는 거야? 벽에 똥칠하는 건가? 내려가요, 엘리베이터 아저씨! 예. 좋았어. 여기 뭐가 있길래? 아, 여기 그 골드키가 있구나. 좋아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이거 봐. 아, 한번 죽자, 그냥. 한번 죽고 다시 일어나는 게 나아요. 좋아, 일단 여기거든요. 좋아, 금고 풀었죠? 이거 어떻게 떼요? 이거 crowbar로 떼야 되는 건가? 뭐로 떼야 되는 거예요, 저거? 아, 나 죽어요! 도끼가 따로 있다고? 이 게임에 도끼도 있어요? 도끼가 어디 있는데요?
저 방금 눈 마주쳤어요. 빼꼼. 안 들키겠지? 빼꼼. 아, 어떡해요? 저기 있어요. 빼꼼. 온다 온다 온다. 어떻게 하지? 빼꼼. 가까이 온다. 점점 온다. 빼꼼. 저 죽었. 봤구나 자식. 도끼가 어디 있을라나? 이건 뭐지? 어? 어! 이거 지하실에 환자한테 주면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 무조건이지 이거. 여러분들은 간호사 쪽으로 일을 안 해보셔서 모르시겠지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동맥에 놔야 되거든요. 동맥 같은 경우는 이제 발바닥 쪽에 있죠. 아, 이거 할아버지 기절할 때 쓰는 거라고? 할아버지 어떻게 기절을 시켜요? 할아버지한테? T. 뭐야! 이런 거 안 할래. 어휴, 개징그럽네. 미쳤나봐. 이 할아버지는 거기가 없네. 투명해요, 저기가. 그죠? 도끼 이곳 어딘가에 있습니다, 지금. 여기서 아이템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죠, 우리가. 이럴 줄 알았어. Very good. 오케이. 자, 이러면은 할아버지 한번 기절시킨 다음에 가자. 이거 솔직히 징그러워서 안 할라 했는데 할아버지 한번 기절시켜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가면 솔직히 할아버지한테 죽을 것 같거든요. 좋아. 할아버지 오는 것과 동시에 할아버지 옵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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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옵니다! 일자 라인에서 일자 쪽에서. 자, 할아버지. 아, 개징그러워 진짜. 나한테 오는 거예요. 좋아, 가자. 이제 나가면 되거든요. 좋아. 깔끔. 아주 좋아요, 아주 좋아요. 드디어 나왔군요, 이 미친 할아버지. Congratulations, we are working on new update. 아, 업데이트를 뭐 기다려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와우, 업데이트해도 절대 안 해야지. 그지 같은 게임 재밌게 했습니다. 지금까지 미친 할아버지라는 게임이었는데, 아, 개인적으로 버그가 조금 많아서 조금 힘들긴 했지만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